안녕하세요. CHRIPLE CHURCH 존 목사입니다. 어, 수요일 아침 함께 나눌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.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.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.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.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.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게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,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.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. 아멘. 어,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이 처한 상황을 또 극복하면서 또 삶으로 증명하는 모습으로 인해 하나님께 어, 감사 기도를 합니다. 어, 그리고 이 기도에 대한 구체적인 이유를 삼 절에서 세 가지로 말하는데 바로 믿음의 역사, 그리고 사랑의 어, 수고와 그리고 소망의 인내를 말합니다. 가장 첫 번째로 어, 바울은 이 믿음의 역사 때문에 감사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믿음의 역사는 어, 바른 교리를 배우고 또 믿고 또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. 물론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부족함이 있었습니다. 나중에 뒤로 가면 나오지만, 그렇지만 좀 더 배움은 필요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그 선교팀과 있었던 짧은 기간에 비해서 어, 사도 바울에게 가르침 받은 대로 살아냈다는 그 믿음에 대한 소문으로 인해 바울과 선교팀에게 어, 큰 감사의 이유가 되었지요. 어, 제가 약 두 달 전에 이 바리스타 아카데미에서 어, 수업을 받고 취업한 분들이 또 자격증을 찾으러 오셔서 어, 저에게 또 점심을 사주셨습니다. 그러면서 카페 현장에서 겪은 일들, 또 뭐 여러 가지 아직 초보 바리스타라서 아직까지 커피 추출을 못하고 있다, 뭐 이런 여러 가지 등등을 말씀해 주시는데 너무나 뿌듯했습니다. 저 역시 배운 것들을 그대로 전달했을 뿐인데 그분들 역시 배운 대로 현장에서 너무나도 잘 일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좀 뭉클하더라고요.
다른 도시에 비해 짧은 시간이었지만 배운 대로 살아가고 있다는 소식은 분명 바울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기쁨이었을 겁니다. 두 번째는 소망의 인내입니다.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이 미래에 주실 상급을 바라보면서 현재 겪는 고난을 이겨내고 있었습니다. 외부적으로 오는 그 환난과 그 핍박에 흔들리지 않고 또 참고 견뎠고 혹 잘못되었더라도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도 함께 부활할 것이라는 소망을 굳건히 가지고 있었습니다. 우리의 제일된 이 원수는 사망입니다. 사망의 권세는 끝까지 우리를 두렵게 하고 의심하게 하고 나약하게 만듭니다. 그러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매일매일 극복하며 살아갑니다. 아마도 우리에게 부활이 없다라면, 만약에 부활이 거짓이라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존재일 겁니다. 마지막으로 사랑의 수고는 하나님과 바울과 동역자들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베푼 사랑이 그 동력이 되어서, 그것이 기초가 되어서 그들 또한 사랑을 나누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. 특히 바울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그 모습 때문에 자신은 더 할 말이 없다라고 말합니다. 또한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사 절에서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라는 것을 상기시킵니다. 성도들이 사랑으로 서-, 어, 돌보고 살아갈 수 있는 첫 번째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먼저 사랑하시고 선택하셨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말합니다. 우리가 사랑의 열매라면 사랑의 뿌리는 하나님입니다. 하나님의 택하심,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라는 그 사실은 더욱더 사랑이 풍성해지는 요인이 됩니다. 바울도 다메섹에서 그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즉시 사랑을 전파하는 자의 삶이 되었고 그 사랑을 받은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을 수 있었던 거죠. 무엇보다도 저와 여러분에게 사랑이 많아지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의 사랑이 마르지 않기를 축복합니다. 그리고 이 사랑이 공동체에 흘러 넘치기를 소망합니다. 마지막으로 바울은 오절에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복음 전파를 받아들인 그 이유에 대해 말로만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라고 말합니다. 복음을 전할 때 물론 논리라는 도구가 필요합니다. 저도 논리에 의해서 이 설교문을 작성을 합니다. 어떤 흐름들이 마구잡이로 그냥 내용을 쓴다면 어, 전하는 저도 힘들겠고 듣는 자들은 더 힘들겠죠.
이 논리라는 도구가 필요한데, 그러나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. 성령을 통해 일어난 역사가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그 마음 안에 큰 확신을 불러일으킬 때 듣고 받아들이게 됩니다. 그래서 기도 없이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. 우리는 기도할 수 있을 때에 계속해서 기도의 대포를 쏴야 합니다. 제가 생각나는 단어가 이거밖에 없어서. 또한 오 절 마지막 부분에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어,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라고 했던 그 말씀처럼, 이 말씀이 뭐냐면 어, 바울과 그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선교팀은 데살로니가 성도들과 함께 살면서 그들을 위해 섬김으로 또 인격적인 신뢰를 주었습니다. 데살로니가전서 개요 때 언급한 대로 바울은 어, 그러지 않을 권리가 있었지만 자비량 선교를 하면서 그들을 섬기고 헌신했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. 어쨌든 이 복음 전파는 성령의 역사도 중요하고요. 메시지만큼 복음을 전하는 메신저의 삶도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렇잖아요? 아무리 귀한 음식도 쓰레기통에서 담아서 준다면 아무도 먹지 않을 겁니다. 오히려 피하거나 욕하겠죠. 그러나 한 알의 콩이라도 좋은 그릇에 담아서 건넨다면 달라지겠죠. 비유를 하자면 말입니다. 우리 공동체 또한 이 믿음의 역사와 소망의 인내, 그리고 사랑의 수고로 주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는 공동체, 칭찬받는 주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. 또한 전파할 이 메시지에 성령께서 일하시기를 간구하고, 또 복음을 전파하는 우리의 삶 또한 금그릇처럼 귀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려고 작정한 사람들, 복음 전하기 위해서 오랫동안 기도하며 또 타이밍을 보고 있는 그때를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그 복음 전파했을 때 받아들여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함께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십 절 말씀 나눴습니다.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보았다고 들었다고 기뻐하며 칭찬합니다. 하나님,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배운 대로 살아가는 자 되게 해주시고, 환난과 어려움에 둘러싸여 있더라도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고 참고 견디게 하여 주시며, 또한 어, 주님께 우리가 가장 먼저 받은 사랑을 받은 자로서 어, 또 공동체에 그리고 서로에게 주님 사랑 나눠주고 떼어주는 자들 되게 해주시고, 또 우리 이웃들에게도 우리와 함께 있는 자들에게도 떼어주는 어, 삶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, 하나님 무엇보다도 이 우리 복음 전파에 있어서 성령의 역사가 너무나도 필요합니다. 우리가 성령님 간구하게 해주시고 성령님 일하시도록 우리가 기도하며 나가게 해주시고, 또한 이 복음을 전파하는 우리 또한 어, 삶이 정결하여서 거룩하여서 우리가 복음 들고 나갈 때에 사람들이 피하는 것이 아니라, 어, 사람들이 어, 그 복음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보고 이 복음을 더욱더 받아들이고 기쁨으로 정말 이 복음이 그 마음 안에 들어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